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지금 안철수 의원이 이 개헌론을 꺼내 들었어요. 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지금 당내에서 이번에 당대표에서도 본인이 당내에서 역할이 안 된다라는 현실을 실감을 했고, 결국에는 안철수 의원은 개헌으로 갈 수밖에 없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는 내가 당내에서는 당대표가 어렵구나, 그리고 어, 앞으로는 개헌을 주도해야겠다. 네, 그래서 분권형 대통령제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권형 대통령제를 대통령 권한을 에, 국회로 분산시키는 거죠. 근데 우리 국민들이 에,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에, 그게 대통령제, 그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라기보다는 이것은 한마디로 분권형 의원 내각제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대혁명에서 에, 종교 권력 그리고 왕족, 귀족들이 에, 왕족하고 이제 에, 귀족들 그리고 정치 권력들이 결국에는 에, 자기들이 권력 에, 나눠 먹기를 해왔던 거죠. 프랑스 대혁명을 통해서 평민들이 에, 권한을 갖게 되는데, 우리도 그런 혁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분권형 대통령제가 아닌 분권형 국민주권제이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국민투표의 권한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 그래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어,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 국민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 그리고 에, 대통령 국회의원에 대한 국민 소환제, 에, 대통령 에, 국, 에, 국회의원을 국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국민 주권제, 그러니까 분권형 국민 주권제까지 가야 된다. 그러니까 권력자들만이 권력을 쥐고 흔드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국민들이 분명한 권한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그냥 국민들이 투표 거수기로만 있는 게 아니라 실질적 권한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